오늘 아침에 한국팀이 극적으로 포르투갈을 이제 2대1로 이기고 지금 16강에 진출했습니다. 아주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는데 결국은 이겼네요. 시작하자마자 골을 먹어서 너무 다운된 마음으로 봤었는데 극적으로 손흥민이 또 어시스트를 하고 황희찬이 <laughs> 또 넣어서 아유 정말 대단해요. 근데 그 시간에 똑같이 이제 우루과이랑 가나가 2대 0으로 이겼어요. 우루과이가. 아 정말 다음 상대는 누가 될까요? 야심찬 게 정말 매년마다 50만 명씩 최대한 들여오겠다는 야심한 계획은 있는데 과연 그들을 수용할 수 있는 주택 능력은 지금 캐나다에 있는지 여기에 대한 지금 기고문이 하나가 발표가 돼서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상 지금 속도로라면 정말 죽어나는 불보듯 뻔하다. 오늘 지금 실업률 발표가 됐는데요. 갑자기 10,000개의 잡이 갑자기 빡 등장을 했다고 합니다. 실업률도 좀 5.1%로 좀 떨어졌어요. 캐나다 경제가 생각보다 굉장히 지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발맞춰서 미국도 지금 갑자기 26만 3천 개 엄청난 잡이 갑자기 생겨서 깜짝 놀랐죠. 그 덕분에 주식시장은 지금 오늘 완전히 이제 폭락하는 <laughs> 중인 것 같고요. 그래서 실업률도 똑같이 지금 3.7% 유지가 됐는데 이건 지금 전례 역사상 너무너무 낮은 수치라는 거죠. 이러면 사실상 인플레이션이 계속 지속될 거라고 보고 그리고 이자율도 또다시 0.5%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캐나다 경제도 청신호가 켜지나, 왜냐면 미국이 금리 인상 속도를 어째 조절한다고 얘기는 했고 거기 발맞춰서 지금 경제가 생각보다 강해요. 그죠? 그러면은 이자율은 올라가더라도 <laughs> 경제는 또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네, 이거 뭐 끝까지 봐야 되겠지만. 네, 안녕하세요. 캐부자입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월드컵이 조별 예선이 막 끝났는데 다 끝난 건 아니지만 한국이 극적으로, 와, 좀 이렇게 극적 오랜만에 축구를 정말 재밌게 본 것 같아요. 극적으로 16강에 진출했습니다. 어떤 팀이 진출하는지 대충 볼까요? 이건 월드컵 기간이니까. <laughs> 네, 그룹 A에서는 네덜란드, 세네갈 진출했고요. 카타르는 최초로 개최국이지만 광탈을 했고 3전 전패를 한 역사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B조는 잉글랜드, US. 뭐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미국은 늘 축구를 잘해요. 그죠? 웨일즈도 잘하는 나라인데 그룹 C는 아르헨티나는 초반에 사우디한테 져가지고 떨어지나 싶었는데 역시 전통의 강국답게 아르헨티나 그리고 폴란드는 진출했고, 멕시코는 늘 16강을 가는 나라였는데 올해는 이번에는 떨어졌습니다. D조는 프랑스하고 덴마크가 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떨어지고 오스트레일리아 갑자기 치고 올랐어요 지금. 네, 그리고 그룹 E는 완전 대이변의 주인공, 그리고 일본이 스페인도 이기고 저머니도 이기고 <laughs> 의외로 코스타리카한테는 지고, 이 감독이 명장병에 걸렸다 그래가지고 애초부터 스페인하고 German 이긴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죠? 그리고 축구협회에서는 중장기 계획으로 봤을 때 이번 연도에는 뭐 8강에 가고 그 다음 월드컵은 4강 간다는 계획이 옛날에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다들 일본 축구는 미쳤다 그랬는데 지금 그 현실화되고 있는지 보면 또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그룹 F는 캐나다는 정말 오래간만에 월드컵에 나갔지만 월드컵에 나간 것 자체가 대단한 일인 거죠. 그죠? 어쨌든 3전 전패로 아쉽게 마감을 했고요. 벨기에가 떨어진 건 정말 의외였죠. 이게 등장한 저 몇십 년 만에 등장한 황금 세대였고 지금 멤버만 보면 너무너무 강한 나라인데도 불구하고 네, 지금 1승 1무 1패로 떨어지고 의외로 모로코가 올라오고 크로아티아가 올라가서 네, 상대가 되게 크로아티아는 다음 일본 상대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G조는 경기가 아직 안 끝났어요. 브라질, 스위츠랜드, 카메룬, 세르비아인데 사실상 브라질이 1등으로 되겠죠. 네, 그리고 2등은 아마 뭐 스위츠랜드 되지 않을까 싶어 끝까지 보긴 봐야 되고요. 그리고 한국이 속한 H조는 네, 당연히 포르투갈과 우루과이가 올라갈 거라 생각을 했지만 한국은 우루과이랑 괜찮다 싶었는데 가나 때 또 은근히 좀 졸전을 하고 <laughs> 포르투갈은 정말 호나우두가 한국 그 기사에서 호나우두가 키가 될 것 같다. <laughs> 호나우두 때문에 우리 이길 수 있다 막 그랬는데 정말 호나우두가 첫 번째 골을 어시스트를 해줬어요. 사실상 너무 놀랍습니다, 사실상. 그리고 그 다음부터 또 엉망으로 했고 그 아까 골을 넣을 수 있는 결정적 기회도 옆으로 팍 그냥 헤딩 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야, 정말 옛날에 한번 깽판 치고 한국에 보은을 하는 것인가 생각할 정도로 생각이 들었었는데 네, 플레이오프 팀은 다음 우리 16강 상대는 누구일까요? 일본 상대는 크로아티아. 생각보다 조금 괜찮은 상대 걸린 것 같고요. 한국은 아마 브라질이 되겠죠. 만약 이거 이기면 <laughs> 말도 안 되는 건데 이것도 <laughs> 만약에 한국, 일본이 이기면 8강에서 또 숙명의 대결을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너무 재밌을 것 같긴 한데 한번 결과를 또 지켜보면 될 것 같고요. 네, 다시 부동산 얘기로 돌아와서 자, 이 캐나다에 아주 웅장한 계획이 있는데 이거 과연 이게 될까? 큰일 나지 않을까라는 게 지금 뭐 주된 내용이에요. 이분은 이제 마크 사카이라는 사람인데 BC주 그 부동산 협회의 어떤 뭐 뭔지 모르겠어요. 뭐 Advocacy Project Manager래요. 매니저가 쓴 기고한 글입니다. 이건 자기가 이제 이 신문사에 기고를 한 거예요. 작년에 40만 명이 넘게 왔는데 그리고 2025년까지인지 매년인 건지 50만 명씩 들어오겠다고 지금 발표는 했습니다. 근데 과연 이게 될 거라는 거죠. 보시면 자, 그들은 과연 어디 살 것인가? 도대체 어디 살 건가? 지금도 주거는 아니죠, 사실상. 지금 렌트 구하기가 지금 굉장히 어려운데 50만 명이 매년 들어오거나 뭐 거기 준하는 인구가 들어오든지 어떻게 될 것인가? 자, 스코샤뱅크 리포트를 보면 자, G7 국가에서 하우스 개수가 가장 적은 나라라고 합니다. 뭐 우리가 주거율도 높고 괜찮다고 하는 뭐 얘기도 있었지만 가장 적고요. 2016년 이후로는 점점 점점 떨어진다고 합니다. 만약 2016년 레벨로 돌아간다고 해도 10만 개의 집이 당장 필요한 입장인데 10만 개 짓기가 쉽지가 않은 거죠. 그죠? BC주 같은 경우에는 57만 개가 30년까지 필요하다고 합니다. 근데 주택공사가 발표한 자료인 거예요. 그러면 지금 8년인데 8년 동안 57만 호. 와, 그럼 매년마다 7만 개가 지어져야 되는데 저도 뭐 건축은 잘 모릅니다. 이게 쉬운 숫자는 아닌 거란 생각이 들어요. 그죠? 여기서는 1000세대, 2000세대만 돼도 대단지란 얘기가 나오는데 매년 7만 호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사실상. 그죠? 국내 사정으로는 지금 이자율 오르다 보니까 조금 상황이 좋아진 것 같지만, 하지만 인플레이션이 다운되고 경제가 이제 괜찮아지면 다시 또 주거난은 시작될 거다. 이 demand는 굉장히 높아질 건데 어떻게 풀 것인가. 사실상 지금 속도를 못 따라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사람의 해결책으로는 여기 됐습니다. 자, 마켓하고 non-market, 개인이 소유하는 것과 그 정부가 소유하는 걸 정말 당장 많이 무조건 공급을 늘려야 된다. 당장 해야 된다라고 해야 되는데 그걸 어떻게 할 것인가. 여기 보면 이 사람 잘못 얘기한 게 strong 리더십이 필요하다고 얘기를 했어요. 중앙정부에서. 사실상 한국 같은 한국을 예를 들어 보면 한국은 토지공사를 만들어서 그 땅을 대규모로 분양을 하고 신도시를 계획을 하고 대단지, 대도시를 분양을 하잖아요. 예를 분당 같은 아니면 일산 같은 쉽게 얘기하면. 근데 여기는 쉽게 말하면 그런 게 이제 되질 않잖아요. 뭐 인구도 사실 한국보다 훨씬 적다 보니까 쉽지 않은 부분도 있죠. 어쨌든 strong 리더십이 필요하다고 얘기를 했고요. 지방 정부들도 이 스텝이 맞춰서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뭐 규제 완화, 빨리빨리 허가도 내줘야 되고, 그리고 모든 종류지 콘도부터 시작해서 싱글 하우스까지 다 줘야 되고, 그리고 non-housing market에 있는 시니어를 위한 것들, 정말 일단 공급을 늘리기 위한 그런 주정부의 노력도 너무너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공사에 필요한 인력들이 정말 잘 수급이 안 된다. 이게 너무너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사실상 뭐 기고문이다 보니까 뭐 그냥 어떤 대책을 의견을 내놓은 겁니다. 이게 이렇게 되기는 정말 쉽지가 않은 거예요. 이게 기고문 하나 낸다고 해서 갑자기 오타와 주정부에서 리더십을 발휘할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각 주정부, 그 지방 정부에서 갑자기 속도를 확 빨리 내는 것, BC주는 일단 그렇게 하겠다고 얘기는 했습니다. 지켜보긴 지켜봐야 되겠죠. 네, 캐나다 갑자기 일자리가 갑자기 10,000개가 갑자기 빵 생겼다고 합니다. 근데 10,000개 생길 수는 있는데 지금 11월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11월 달 자료니까 이렇게 될 필요가 없는 건데 <laughs> 예상을 안 했는데 갑자기 잡이 갑자기 팍 생겼습니다, 지금. 그죠? 그래서 unemployment 실업률도 5.1%로 갑자기 낮아졌다고 합니다. 캐나다 경제가 이게 지금 생각보다 강해요, 지금. 근데 문제가 아닌 건데 <laughs> 근데 경제가 강하면 당연히 이자율은 또 올릴 수 있다라는 거, 그게 바로 이제 문제인 거죠. 직장을 가진 율도 지금 미세하게 계속 증가, 한 번 떨어질 때는 딱 10월, 9월 때는 한 번 떨어졌고요. 미세하게 증가라고, 이게 실업률 아니고 일자리율이라고 해요. 일자리율도 그래서 조금씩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캐나다 경제는 굉장히 강하게 실업률이 나온다고 발표는 됐지만 실상은 아직도 굉장히 강하게 지금 저항을 하고 있다. 네, 그 US job들도 한 26만 3천 개의 잡이 갑자기 꽝 생겼습니다. 그것도 여기도 11월 달에 예상치 못한 부분인 거죠. 그래서 오늘 주식시장은 지금 폭락을 지금 <laughs> 하고 있는 중이고요. 그리고 실업률은 3.7%. 이러니 사람을 구할 수가 없죠. 아까 캐나다도 사실은 지금 100만 개의 일자리가 지금 빈 상태다 그랬는데 미국은 더 심한 상태입니다. 지금 이러다 보니까 지금 각국 중앙은행이 지금 원하는 건 경기 침체 이전에 신호인 실업률을 원하는데 이게 안 나오다 보니까 계속 아마 이자율을 올릴 수밖에 없을 거예요. 사실 이게 그 기간이 좀 더 길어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는 있겠죠. 네, 그래서 이게 어제 나온 기사예요. 어제 나온 기사에서는 캐나다 경제 청신호 켜지나, 네, 아까 뭐 우리가 얘기한 내용 다 있으니까 뭐 자세하게 또 보진 않겠지만, 그러다 보니 시장에 따라 소폭이라도 기준금리 인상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기준금리는 조금씩이라도 이어질 거라고 보고요. 기준금리도 모기지 금리도 꾸준히 오를 것. 자, 이는 코로나 대유행 동안 주택을 구매했던 구매자와 새롭게 주택을 구매하고자 구매 희망자 모두를 어렵게 만들 것. 집을 샀던 사람들은 변동금리로 이자를 받아서 이자 내기가 힘들어질 거고, 새로운 집을 사는 사람들도 이자율이 높아서 다 힘들어질 거다. 다 힘들어질 건데 결국은 무너지는 고리를 잡는 사람이 좋은 딜을 잡기는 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laughs> 월드컵 얘기와 부동산 얘기 조금 해봤습니다. 오늘 하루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